오늘 친구 올 거야.
무슨 친구?
남자야.
남자.
친구 왔나 봐. 응. 아, 안녕. 안녕, 들어와.
너 이름이 뭐야? 너 이름이 뭐야? 서우진이야.
희성아, 우진이 형아야. 마스크 벗, 벗고 있어도 돼. 마스크 벗, 벗고 있어도 돼.
나는 어, 다섯 살 때마다 어, 유치원을 가. 그랬어? 어, 내 언니는 어. 어, 음, 일곱 살이야. 희성이는 내 동생이야.
음.
아, 희성이는 아침마다 아빠 드라마를 본대. 아침에 아빠 드라마를. 아이고, 그랬어요. 피는 왜 빨간색인지 알아? 신자는 항상 빨간색이야.
너무
귀여워. 나온이 귀여워? 아, 귀여워.
아빠 눈에만 귀여운 게 아니고 네 눈에도 귀엽구나.
마구 먹어야지. 나는 이거 싫어해. 이거.
이거 우진이 오빠가 좋아해서 이거 이거 해준 거야, 우진이 오빠. 우진이 오빠는 청국장 되게 좋아하는데
국 먹어야지.
밥도 잘 먹네. 우진이. 야, 우진이 한 명 왔다고 지금 다 말아먹는 거야 지금? 너 결혼 반지 어딨어?
없어.
없어?
필요 없어.
뭐?
없어.